아씨, 잠갔어. 엄마. 엄마.
일찍 일찍 다니랬지.
아, 촬영 회의 있다 했잖아. 놀다 왔냐고.
아이고, 누가 보면 과장 나시는 줄 알겠네. 그 회의는 꼭 이 야밤에 해야 되나 봐?
그냥 하다 보니까 늦어지는 거지.
아, 그래요? 아이고야, 얼마나 대단한 영화 만드시길래 많이 많이 바쁘신가 봐요. 그럼 그냥 아예 학교에서 주무시지 왜?
아, 저 엄마.
그 시커먼 애들이랑 어울려 다니면서 술이나 퍼마시고. 좋냐 너는? 그게?
어, 좋아. 좋으니까 하지.
그렇게 좋아서 7년씩이나 학교를 다니고 계세요? 누가 보면 의대 다닌 줄 알겠네.
아, 이번에 졸업한다고. 영화 찍고 있잖아, 지금. 나 이번 거 진짜 잘할 거거든.
그래, 제발 좀 잘 찍어서 성공해 봐라. 어? 그래서 이렇게 잘생기고 멋진 배우랑 결혼하면 딱이겠네.
엄마, 왜 또 얘기가 그렇게 튀어? 내가 뭐 배우랑 결혼하려고 감독하냐고.
잘났다. 어? 그래서 그렇게 고르고 고른 네 남사친은 멋있냐? 어? 퉁퉁해가지고는.
엄마! 아, 뚱뚱한 게 아니고 그냥 딱 보기 좋은 거라고. 남사친 아니고 남친이라니까 무슨 또.
야, 너 걔랑은 남사친으로만 지내라고 했다? 어? 말 나온 김에 걔는 언제까지 만날 건데? 걔 뭐 그 찍는다는 그 영화는 제대로 만들기나 하고 있어? 대도 안 하는 영화나 만들고 있겠지. 안 봐도 뻔해.
엄마가 뭘 알아.
내가 뭘 몰라. 너 걔네 집은 가봤어?
엄마, 내가 뭐 걔랑 결혼이라도 한다고 했어?
야, 돈도 없는 애랑 결혼을 어떻게 해?
아, 돈 나도 없어, 엄마. 내가 더 그지라고.
그게 여자랑 남자랑 같아?
아, 엄마, 좀. 일부러 세게 닫은 거 아니다.